하나님, 이렇게 삼복더위에 8월달에 나보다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돕기 위해서 모였습니다. 늘 우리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하시옵고 하나님께만 영광 받으시옵소서. 우리의 것은 가려주시옵고 우리의 작은 사랑의 실천으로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이 믿음과 소망과 사랑 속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받습니다.
습니다. 네. 예. 날씨가 무척 또 그렇죠? 이제 뭐 8월 달하고 뭐 하루 이틀 3일이 지났어요. 네. 조금만 견디시면 돼. 견디시려면 밥 먹어야 됩니다. 기도합시다. 믿음, 소망, 사랑. 앞에다 손 모아 기도합니다. 믿음, 소망, 사랑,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. 7월달이 다 지나고 오늘도 8월달이 되었습니다. 우리의 인생도 60이 지나고 70이 지나고 80이 지났습니다. 하나님, 우리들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. 일용할 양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이 음식 먹고 여름 잘 지내게 해주시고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서로 사랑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하나님께 영광을 바칩니다. 천천히 도시락 받으세요. 오늘은 도시락 하나씩 받으시고 돌아가시면 됩니다. 네? 네, 남는 거 없을 것 같아요. 거꾸로 이렇게 돌아가시든가 예전에 횡단보도로만 들어가시요. 횡단보도로 가시려니까.
우리에게 영원 천국 알게 하소서.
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사랑은 언제나 온유하며.